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고구마 또 주문 또 하실 수 있는 계절 또 다가와서 찾아왔어요.
네. 이 사이즈가 상 사이즈인데 선물용으로 당진시 호풍미 호박고구마 당진시 브랜드예요.
음, 음,
심지도 없고 속이 노랗고 엄청 맛있어요.
음,
이렇게 하고 얘는 특 사이즈. 얘는 특 사이즈예요. 이제 겨울에 군고구마용으로 많이들 드세요.
음,
요거는 오븐이나 어디다가 한번 돌려서 돌리면 조금 시간을 좀 늦추시면 엄청 맛있어요.
음,
그렇게 하시고, 이런 거는 상 사이즈인데 이렇게 갸름갸름한 것도 있고, 동글동글한 것도 있어요.
음.
이렇게 동글동글, 이렇게 동글동글 있고, 또 튀김용.
아, 네. 네. 튀김용. 오, 크네요.
예, 커요. 튀김용은 식당에서도 쓰시고, 이런 건 잘라서 압력솥에 넣어서 찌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요거 왕 튀김용 이렇게
음, 네. 와.
저기 잠깐만, 이거 카드 안 돼요?
카드 돼요. 잠깐만요. 이렇게.
네. 먼저 하고 하셔도 돼요.
그리고 애기 고구마. 애기 고구마. 요거는 한 입 크기.
네.
이렇게 한 입 크기.
애기 고구마.
예, 예. 2만원.
네.
택배비 뿌렸습니다.
네.
이렇게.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
저 좀 해주고 가지.
네.
예, 예. 서비스 이만큼 더 드렸어요.
예.
호랑이가 하나 더. 예.